아빠 가버 안녕하세요. 네, 마흔번째 시간입니다. 가사에서서, 어, 재판상 이혼, 네, 오늘 선고에 대해서, 판결 선고에 대해서 잡펴봅니다원 <laughs> 네, 온고와 비고는 이혼한다. 네, 이 재판상 이혼 선고가 나고 나면 이거는 이제 진짜 이, 완전히 이혼이죠. 협의원에서는, 그, 그 법원에 가서 확인 결정 끝나고 나서도, 뭐 3개월 동안, 그 신고 안 하면, 막 유야무야 되지만은 성, 뭐, 유야무야 되지만 법원에서 대빵상 해가지고, 선구 납부하면, 이혼 되는 겁니다. 승화대단, 단, 트러그가, 약간 그렇지, 래이 법원에서 딱판결 내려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, 어, 피고는, 어. 원고에게 위자료로 본바야란 거룩이한 이머셔널했죠. 위자료로 상큼 많은 거에 대하여 2013년 10월 2일부터 2015년 6월 17일까지 연5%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20%가 비율로 계산된 돈을 지불하라. 이자율도 어마어마하네요 요즘 이런 이율이 어디있습니까 5% 20%드로브가 낙탄 럼바야로 써줍 나 디가플로 주타죠 3천만원 코리아 3천만원을 지급해라 단 붕아 드르히통 다리 두아 옥토브로 아리부 디가플라스 힝가 두저블라스 주니, 조아리브, 리마블라스, 등한숙, 구붕아 이자율이죠. 아, 리마퍼센트를 따온 끝바다, 농구가. 이렇게 위자료라는 말은 어, 어, 사용하지 않았네요. 예. 스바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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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바야랑그루기안 어, 어, 이모시나 이렇게. 붙이면 되는데 안 붙여놨어요. 어, 이 뒤에 가서 붙여놨네요. 어, 위자료로 3천만원가에 대하여 아 뒤에 해놨습니다 버리꽃붕화 다리드라반브라스 주니 두아리브리마브라스 힘가탄갈 뿜바야 란번누 완전히 다 내릴 때까지 죠. 등한수코붕화스브스를투아리프센트를톤 스바게이 루기안에모 셔나 여기 붙여놨네, 예. 자, 그 다음에, 원고의 나머지 위자료 청구를 기억한다. 원고의 나머지 위자료 청구를 기억한다. 예, 뜬뜻한 슬러비냐 그 다리 풍구가 아타스크루기한 에모션을 뒤돌아. 피가한다그 다음에 피고는 원고에게 계산 분할로 2천만원 및 이에 대하여 이 사건 판결 확정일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5% 비율로 계산을을 지급하라. 위자료가 훨씬 많네요 3천만원 음, 그런데 재산이 별로 없던가 봐요 재산분할로 2천만원밖에 안하니까 문화의 뻔박이 하나하루다 들구갓 음. 아깐 네. 문바이아르 네. 끝바다 <목소리도> 뻥구갓 우왕수즘나부아으로쥬다 온꼬레야 부리꽃 붕아 드레히똥파리 땅갈 아프투산이니 만자드 피날 아, 고클로시 빙가 아, 바다 탕갈 범바야란 뻔우 등은 아, 수쿠부가 리마프센 뻔우 타곤. 네. 가끔 본인의 징권자 및 양육자로 온고를 제정한다. 등하니니 뻔고가 아, 뒷냐 착한 그 밖의 오랑 등한 오토리타스 오랑 또한 징권을 가진 자로서 번거가 징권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양육권을 가지게 된다 2000년 전에 된 양육권 그어이 연루된 이런 뜻이죠 볼넘 카수스 이니 이 사건에 연루된 어, 이 가사 사건에 일루된 이 말이죠. 미성년 자녀를 위한 그런 친권과 양육권은 원고가 가신다. 이 말입니다. 피고는 원고에게, 피고는 원고에게 사건 본인의 과거 양육비로 900만원을 지급 사건 본인의 장례 양육비로 2015년 6월 1일부터 2027년 1월 25일까지 월 100만원을 지도 내월 말일에 지급하라과세 혹금 네. 과사 혹금 어, 피고 대리인인데 어, 피고는 온 거에게 왜 피고 와서 후쿠무라 말을 쓰는지 모르겠네요 피고는 온 거에 그냥 드로후갓 이렇게 해야 되죠 대리인은 쓰면 안 되죠 드로해갓 이렇게 해야 됩니다 membayar uh, 9 juta won Korea sebagai tunjangan anak di masa yang telah berlalu dan membayar tunjangan anak bulanan untuk anak-anak di bawah umur dalam kasus ini sejumlah 1 juta won Korea se se sebelum tanggal terakhir setiap bulan mulai dari 1 Juni 2015 hingga uh, 25 Januari uh, 2015 블록투죠 네. 예. 예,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